어렸을 때 신문 배달하면서 이런저런 일이 많았어. 왜냐면 다 돌아다녀야 되는 일이니까 한 10부 정도 남아가지고 이제 차에서 이렇게 딱 타는데 진짜 어떤 아저씨가 날 되게 잘 봤나 봐. 신문 배달하고 열심히 사는 것처럼. 일로 와봐. 그거 10부에 얼마야? 그래서
일로 와봐. 그 10부 얼마야?
이거 3,000원인데.
3,000원이야?
네.
젊은 놈이 진짜. 젊은 놈이 진짜. 어디 신문을 줍고 다니.
신문을 줍고.
이렇게 된다고 상민이는 이 얘기 아닌 것 같은데. 상민이 준비한 얘기 뭔데? 상민이 얘기 한번 들어볼게.
형이 이렇게 해버리면.
맞았어? 자,
이제 두 분이 상한 거.
상민이 얘기 우리가 몰라.
지뢰가.
상민이 얘기는 무슨 얘기인지 우리 모르는데.
모르는 거야. 어이, 그래, 야, 너 뭐야? 신문 그거 다 몇 부야?
여기 10부인데요.
10부라고?
예.
둘, 셋, 넷. 다섯 부밖에 안 되는데. 10부라고 이게 어디 사기 치고 있어. 마, 딱 봐도 다섯 부 아니야?
국장이야?
야, 다섯 부라 그래, 다섯 부 이제.
원래 상민이 얘기 뭔데 나 이 얘기 궁금해.
사줬단 얘기 아니야.
그렇게 막 사주는 분들이 있었어.
다 옮겨놔가지고.
얼마예요?
아, 웃겨.
네? 얼마예요?
아니, 그래도.
아니, 돈을 받아가야지, 이 사람아. 돈 받아요.
아니, 같이 계세요. 같이 계세요.
별 사람 다 보겠네. 신문 있어요. 신문 있어요.
주목. 신문들 주목.
아, 신문.
야.